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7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이나 내일 어느 도시에 가서 1년 동안 거기에서 지내며 장사하여 돈을 벌겠다 하는 사람들이여, 들으십시오. 여러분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안개에 지나지 않습니다. 도리어 여러분은 이렇게 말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 것이고 또 이런 일이나 저런 일을 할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은 지금 우쭐대면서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자랑은 다 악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해야 할 선한 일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하지 않으면 그것은 그에게 죄가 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새벽 기도의 시간에 야고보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야고보를 통해서 오늘 말씀은 한 어리석은 사람이 등장을 해요. 이 어리석은 사람은 예수님의 비유에도 비슷한 사람이 등장해요. 어리석은 부자 비유를 통해서 스스로 얼마나 만족합니까? 내가 크게 또 올 한해 추수를 했으니 내가 창고를 넓게 지리라. 그러면서 이제는 내 삶이 이제는 풍성함으로 인해서 얼마나 만족해 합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어리석은 부자에게 말씀하시죠. 오늘 밤 내 생명을 내가 가지고 가면, 주님께서 가지고 가면 내가 지금 풍성하다고 하고 창고에 들여놓고 뭐 나는 이제 부족할 것이 없다 하는 그 모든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도 똑같은 그 어리석음이에요. 나름대로 계획은 잘 짰어요. 오늘이나 내일이나. 그 상황을 보겠다는 것이죠. 딱 그 상황이 되면 어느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 동안 거기에서 지내며 장사하여 돈을 벌겠다. 치밀한 계획을 세웠어요. 그리고 이 계획에 틀림없음을 이제 생각을 하겠죠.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들으라.
그러니까 계획을 세우는 게 문제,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야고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너 왜 쓸데없이 계획을 세우냐? 계획이라는 건 필요 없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죠. 그 계획을 누가 이끄느냐, 이 부분을 놓치면 그게 바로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님께서 하신다. 잠언 16장 1절 말씀이에요. 계획은 세울 수 있지만 그 계획을 성취하시고 그 계획을 이루시는 분은 주님이신 것이죠. 또한 그 잠언 16장 3절에도 계획은 이 사람이 하고 또 그 계획한 것을 내가 주님께 맡기면 그 계획하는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맡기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사람은 뭐예요? 자기가 주체자예요. 내가 계획하고 내가 진행하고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러한 결과를 얻을 것이다. 거기에 주님이 낄 자리는 없습니다. 거기 주님께서 계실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안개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오늘이나 내일이나 이렇게 계획을 또 세우고 또 1년 동안 가서 내가 이렇게 장사를 해서 이렇게 돈을 벌겠다. 나름 계획을 세우지만 그 생명이 내 것인가요? 우리가 뭐 지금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는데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이니까 아, 내일도 또 하루가 또 주어지겠지? 내년도 또 그렇게 2026년도 맞이하겠지? 이렇게 착각하면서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 착각이 수천 년, 수만 년 살 것처럼 살아요. 네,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잠깐 보였다가 사라져버리는 안개와 같은 존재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에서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을 통해서도 말씀하세요. 잠언 27장 1절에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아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 줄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하루에 충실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 매일매일 주어지는 그 하루하루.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어리석은 사람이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어리석은 부자나 우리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가 우리들입니다. 그 부분을 놓치고 살면요, 뭔가 열심히 산 것 같지만 뭐 대단한 일을 한 것 같고 세상의 모든 권력을 다 누리고 세상의 부요함은 다 누리는 삶을 살고 남들이 볼 때는 야, 참 부럽다. 야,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 해서 저런 결과를 냈을까? 그들의 그런 자식을 둔 부모를 또 부러워하고 그게 또 자랑거리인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저 자식을 통해서 이런 것을 누린다. 저 부모는 호강을 한다. 뭘 한다. 얘기를 하지만 정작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는지, 그 자녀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는지 이 부분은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냥 오로지 내 계획, 그렇게 해서 성취될 어떠한 목표들, 그렇게 해서 누리게 될 부요함, 여기에 관심이 있어요. 자녀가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가고 그래서 부요함을 누리고 어떠한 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여기에는 정말 관심 갖고 거기에 뒤처지면 분노하고 또 힘들어하고, 그런데 그 영혼이 지금 살아가고 제대로 돼 있는지 거기에 관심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이 야고보서 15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의 생명은 주님께 있음을 분명히 고백하라는 거예요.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고 주님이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 것이고 또 이런 일이나 저런 일을 할 것이다. 왜냐하면 생명은 주님 손에 있습니다.
어리석은 부자에게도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내 영혼을 걷어가시면 그것이 누구 것이 될 것이냐. 매일매일 우리의 삶은 이 앞에 서 있는 거예요. 내 삶의 모든 것은 주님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목표와 우리의 생각은 뭐냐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또 그 일들을 행하는데 내 삶이 헌신되어져야 돼요. 그 일을 감당하시게 하시려고 여러 가지 여건과 상황과 또 재능과 물질과 건강 또 시간들 이런 것들 우리에게 허락하신 겁니다. 이걸 놓치면요, 뭔가 열심히 한 것 같고 뭔가 내 삶에 최선을 다해서 산 것 같은데 마지막에 공허한 거예요. 허망한 인생을 살다가 끝을 맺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17절에 결론적으로 얘기합니다. 이게 4장의 결론이에요. 사람이 해야 할 선한 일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하지 않으면 그것은 그에게 죄가 됩니다. 선한 일이라는 것은 뭐예요? 가서 무슨 착한 일 뭐 어떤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주님의 몸이 돼서 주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돼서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 선한 일의 속에는 내가 말도 있어요. 이 말을 아무 말이나 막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까운 사람이든 또 오늘 내가 한 번 만나는 사람이든 어떤 사람이든 이 입술을 잘 지키는 것. 지금 야고보서에서 계속해서 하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의 입이 되는 거예요. 또 주님의 손과 발이 되는 것이죠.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또 나에게 오늘도 생명을 주신 일이 뭘까? 그 길을 고민하고 또 그 뜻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또 그 말씀을 또 묵상하고 또 그 일들을 하나하나 나아갈 때 우리에게 이 깨닫게 하시는 말씀이 있고 결단케 하는 부분이 있고요. 또 그 일에 동참하라고 하는 또 그 마음도 주셔요.
그 부분을 우리가 놓치면 안 돼요. 그 일들을 우리에게 하게 하시는 일들이 있어요. 그 부분을 놓치면 주님은 그 부분을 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이 정해져 있는 시간들이잖아요. 우리의 생명도 마찬가지잖아요. 정해진 그 시간들이 우리에게 정해진 시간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감당하다가 생을 마쳐도 부족한 그러한 날들이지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삶을 점검하길 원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가? 또 그 계획은 하나님 보실 때 어떠한 계획인가? 또 하나님과 그 계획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이루어 주실 만한 어떤 근거가 있는가? 그 계획은 하나님의 뜻과 상관이 있는가 없는가? 아니면 나의 욕심과 욕망과 그냥 내 뜻이 전부인가? 이것을 점검하지 않으면요, 정말 수고하는데 헛수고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렇게 끝나서는 안 되잖아요. 아무쪼록 오늘 하루만의 삶도 매일매일 우리 하루만 신경 쓰시면 돼요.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하루로 채워주시고 또 내일도 그렇게 채우시고 그렇게 하루하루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있고 또 주어진 매일매일의 삶이 주님과 연결되길 원합니다. 내 모든 계획과 또 진행되는 모든 상황과 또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과 생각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헛된 것에 헛수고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